저 사람이 하이칼라야. 변호사니까. 저 하이칼라들이 순환시대를 맞았어. 순환시대. 하이칼라 순환시대. 맞아, 맞아요. 이거는 자영업자 순환시대야. 자영업자 적자 많이 내죠, 그죠?
네.
자영업자 돈이 다 어디 갔냐 이거야. 순환시대. 이게 공업이 발달될 때는 하이칼라가 먹고 살기 좋아, 안 좋아?
좋아요.
공대 가는 사람이 많을 때는 변호사들이 먹고 살기 좋아져. 근데 막 회사가 전부 도산이다 뭐다. 이 변호사들이 지금 변호사들이 오히려 취직하려고 기업체 취직하려고 일반 애들하고 경쟁을 하고 앉아있어요. 변호사들이 고생해 지금. 그죠? 근데 잘 나가는 변호사는 또 재벌이야. 그죠? 그러니까 변호사도 천정만청 구만청인데 대부분의 의사나 변호사라는 이 하이칼라가 차이점은 의사는 뭐요? 의사는 요거야. 이거 무슨 자죠?
실.
이거 화살 시자잖아. 이거는 의사야, 의사. 의사는 칼잡이야. 칼잡이니까 화살로 들이 쏘는 사람이야. 이게 하늘을 막아버려, 의사는. 이렇게 돼서 의사는 하늘을 이렇게 막는 칼잡이야. 분명히 하늘에서는 이 사람을 30살에 애 낳다 죽어야 될 사람을 업보가 있는데 의사 지가 칼을 들고 하늘을 딱 막아서 버리는 거야. 이 여자를 내가 수술해서 살려버리면 100살까지 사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하늘이 정해놓은 생명의 날짜를 의사가 지 맘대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늘 천자에 뭐가 붙었어요? 칼이 하나 붙어 있는 거야. 칼이. 그래서 이게 화살 시자야. 그 의사라는 직업은 하늘에다가 화살을 겨냥하는 거야. 하늘에다가 화살을 쏘는 사람들이야. 응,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화살 시자야. 이렇게 하면 이게 뭐야? 잃을 실자지, 그죠? 이거는 잃어버리는 것이고, 이거는 하늘을 칼로 가려버리는 거지. 이 사람은 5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의사가 맹장수술해가지고 살려버리네. <laughs> 그러니까 하늘이 할 말이 있어 없어? 염라대왕이 울고 가는 거야. <laughs> 의사 앞에 할 말이 있어 없어? 저 자식 두고 보자 그러고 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변호사는 이거에 또 반대야. 변호사는 뭐예요? 같은 사자는 붙었는데 이 의사 할 때 사자도 이 사자야. 변호사 할 때 사자 무슨 사자 써요? 어? 변호사 사자는 이자를 쓴단 말이야. 사가 달라요. 이거는 스승이라고 그러면서 변호사는 스승이라고 안 해. 무슨 검사는 무슨 사자를 써요? 일사자. 검사는 일사자를 써. 이 검사는.
검사 이렇게 쓰잖아. 그죠? 그러면 검사는 일사자, 변호사는 선비사자, 변호사는 선비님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같은 사법고시 봐가지고 시험에 붙었는데 이거는 선비사자고 판사는 무슨 사자야? 일사자야. 판사는 일사자를 쓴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이 사람들은 일더미에 앉혀가지고 솔직히 월급 받지만 일 무지무지하게 하는 거야. 서류가 일에 그냥. 그래서 일에 묻혀서 살아. 이 사람들은 지옥에 있는 사람들, 지옥에. 맨날 누가 누구를 강간하고 누가 누구를 도둑질해가고 막 맨날 좋은 거 있어 없어? 남의 안 좋은 기록만 평생 동안 들여다보다가 노이로제가 걸려. 노이로제. 사람을 쳐다보면 저거는 어떤 도둑놈일까? 저거는 어떤 도둑놈? 아니 모든 사람을 볼 때 볼 때 아름답게 봐야 되잖아. 음악을 들으면서. 이건 사람만 보면 범죄자로 보여 전부. 그리고 범죄 안 질리는 사람도 이게 앞으로 언젠가 범죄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불행해 안 해? 그러니까 화살시에 들어가. 항상 화살을 겨냥하고 있는 사람이다. 근데 이 사람은 변호사는 이 사자는 뭐에 들어가? 이게 뭐예요? 방패 함자야. 방패. 창이 있으면 이거는 창이고 요거는 방패야. 이 화살을 막아주는 거지. 화살을 막아주는 방패 함자 이게. 우편함 할 때 함자. 이렇게 싸울 때 하는 방패를 막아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함자의 운명을 가진 변호사는 그러니까 약자들을 보호해주는 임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리베이트를 받는 거지. 보호해주면서 일정한 그 수수료를, 수고비를 받는 거지. 그러니까 변호사는 이 선비라는 거예요. 선비. 양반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양반. 그러나 이 사람들은 양반이 아니고 뭐야? 일꾼이야. 일꾼. 의사는 스승이고 이거는 양반이. 그러니까 변호사들이나 이 양반들이 요새 좀 배고픈 사람이 많아. 그죠? 그래서 하이칼라의 고통도 내가 대통령 되면 해결해 줄 거야. 응? 하이칼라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충분히 내가 만들어줘야 돼. 지금 이 나라는 그런 게 없죠?
네.
그런 일자리를 나는 다 만들어놨어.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지금 3,000명, 2,000명이나 되는 판사, 검사를, 판사가 검사보다 2배가 많아. 아니, 판사는 3,500명이고 검사는 한 2,000명 되거든. 그러면 이 많은 판사와 검사들의 숫자도 앞으로 10분의 1로 팍 줄여. 알겠죠? 그리고 사건을 그만큼 줄여버려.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 큰 사건이 많이 없어집니다. 우리나라에. 소송건이 많이 줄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자들이 어려움이 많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특별히 직장을 만들어주는 계획이 서 있고, 앞으로 변호사 이 사람들이 법관이나 판사가 적게 나오는 풍토를 만들고 그들이 가는 학교를 어디로 보낸다고? 공대 쪽으로, 과학기술, 창업 쪽으로 다 보내. 이제 이 박정희 대통령 이후의 대통령들이 얼마나 멍청하냐면은 천재적인 머리 좋은 사람들을 과학자로 만들 생각 안 하고 전부 판검사를 만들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무식한 사람 잡아넣는 일에만 앞장 세워놨어요. 그게 나라 꼬라지가 뭐가 돼요?
맞습니다.
얼마나 이 한심한 사람들이야. 대한민국 사람 머리가 세계적으로 좋은데 이 사람들이 과학을 <coughs> 빌 게이츠라 저거버거는 안 나오고 맨 판검사로 다 만들어버리고 그거 가서 재수생으로 매장을 시켜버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머리 좋은 사람은 공무원 시험 보겠다고 다 실업자로 돌아다녀. 이 나라의 인재를 다 죽여버린 거야. 내가 그걸 쳐다보면서 권총이 있으면 내가 정말 그 사람들 놔두고 싶겠어요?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정신교육대 보내려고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만약에 하늘에서 안 왔다면 나는 그런 부대를 만들어서 그런 사람들 처리하러 다닐 거야, 아마. <laughs> 알겠습니까? 사회를 거꾸로 굴러가게 하는 거야. 거꾸로 굴러가게. 그러니까 많은 젊은이들을 절벽에다 다 밀어넣어버린 거야. 그 서울대의 인재 머리 좋은 애들이 뭐하고 다니냐? 커피점 만들고 가서 조용히 있고 싶어 하는 거야. 하도 오직했으면. 예. 그러니까 이거는 공무원 아니면 커피점이야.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빨리 안 나타나면 늦게 나타나고 나타날수록 망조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러분들은 낙동강 한강에 보를 만들어서 물이 썩는다고 그러는데 이게 중요한 게, 이것도 중요한데 인재를 갖다가 어떻게 해놨어요?
썩혀놨어요.
인재를 보를 막아가지고 전부 이게 뭐예요? 의사, 판사, 검사, 뭐예요 또? 뭐 이거는 뭐 변호사 이래가 전부 이런 데다가 막아놓아 버리니까 인재들이 다 여기서 썩어가는 거야. 물이 썩어가지고. 그래 안 그래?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이 흘러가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이 사람들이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하도록 인재들을 유도했어야 돼, 안 했어야 돼? 근데 물길을 어디로 돌려서? 이거는 순전히 그냥 이상한 곳으로 돌려버린 거야. 사람 잡아넣는 곳에다가 천재들을 거기다 다 꽂아. 뭔가 세계적인 걸 개발해야 될 인재들을. 그래 안 그래요? 서울대학에 있으면 뭐래? 전부 판사, 검사 무슨 공무원 만드는 데만 매달려가 있는데.